반장 선거 날 내가 더 많이 표를 받아 반장이 됐는데 선생님이 그냥 부반장하라 할 때 나의 반응은 억울한 마음에 입을 열지만 크게 반항하지 못함. 그냥 묵묵히 부반장 역할을 함. 버럭 화를 내고 자리에서 나가버림. 저야 억울한 마음에 입을 뭐 중얼거리긴 하지만 크게 반항하지 못함. 이해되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따로 있는데 가족을 위해 다른 일을 해야 한다면 가족도 중요하지만 내 꿈을 버릴 수 없어. 고민 없이 가족을 위한 선택을 한다. 가족을 원망하며 크게 반항한다. 어떤 수를 쓰더라도 내가 원하는 쪽으로 고민하지만 결국 가족을 위해, 결국 고민하지만 가족을 위해 가게 되겠죠. 부모님의 반지를 가지고 몰래 가출을 했는데 미성년자인 걸 들킬 위기일 때 나는 일부러 성숙한 척 행동한다. 그냥 돌아갈까? 무조건 우기면서 빠져나가려 한다. 동정심을 유발하는 연기를 한다. 강한 척하지만 속으로 불안해한다.
<laughs> 네.
그지? 누가 봐도 내 가방을 훔쳐간 사람이 자긴 아니라고 증거 있냐고 우길 때 나의 반응을 무섭지만 계속 항의한다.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대처한다. 목소리를 키우며 위협한다. 상대를 감정적으로 흔들리게 만든다. 감정을 억누르면서 논리적으로 따진다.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대처한다. 가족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의 결혼을 죽어도 허락하지 않을 때 나의 반응은 가족을 설득하려고 노력한다. 반대를 신경 쓰지 않고 결혼을 강행한다. 화를 내며 반발한다. 뒤에서 다른 방법을 모색한다. 가족이 더 소중하니까 가족 의견에 따른다. 사실은 나는 가족 의견에 따르겠지만 나는 어릴 때 자랄 때부터 아주 민주적으로 자랐다고 생각해. 네가 소신이 있다면 해라. 이 자리에서 죽어도 후회가 없다면 해라. 그렇지 않으면 잘 생각해봐라. 아마 따르게 되겠지. 가족을 위해 돈을 벌어야 하는데 직장 상사가 괴롭다. 울면서 버틴다. 반응하지 않고 그냥 일만 노다. 직장 상사에 대놓고 반응한다. 조용히 상사의 약점을 잡으려 한다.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며 계속 버틴다. 내가 오래 살면 되잖아. 지 죽고 나서까지. 해녀인 엄마가 몸이 아픈데도 가족을 먹여 살리고 계속 일해나갈 때 나의 반응은 해녀복을 버려버린다. 현실을 알기에 조용히 방법을 고민한다. 화를 내며 강하게 반응한다. 걱정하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는다. 자신이 희생하려 한다. 아마 내가 방법을 찾으려고 그러겠지. 내가 좋아하는 애가 매일매일 선물을 갖다 주면서 고백하지 않을 때 나의 반응은 고백은 언제 할 거냐고 묻는다. 왜 주는 건지 궁금하지만 묻지 않는다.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짜증낸다. 적당히 잘해주며 계속 선물을 받는다. 한마디 하고 속으로 심했나 생각한다. 마지막 거. 감이 잡히지?
좋아하는 애의 인생을 위해 네가 싫어졌다고 거짓말하고 보내줬는데 그 애가 멀리 떠난다고 할 나의 반응은 계속 후회하다가 잡으려 한다. 잡고 싶지만 그 애를 위해 포기한다. 감정을 무장하여 애써 쿨한 척한다. 잡으면 잡힐지 확인하고 싶어진다. 상대의 행복을 빌어준다. 감정을 부정하며 애써 쿨한 척한다. 좋아하는 애가 반대하는 가족을 두고 같이 육지로 도망가자고 할 때 나의 반응은 방법이 이것밖에 없다면 떠난다. 좋아하는 애의 일을 따른다. 반대하는 가족을 알아서 살겠지. 가자. 떠났을 때의 장단점을 철저히 분석한다. 갈등하다 끝내 떠나지 못한다. 나는 아마 철저히 분석할걸?
어,
봐라, 내가 민들레 꽃이같이 마음이 여리다는 거 아니냐. 봐라, 여기 봐라.
속은 여리라는 거야. 희생도 감수할 수 있음. 힘든 일이 있어 내색하지 않고 묵묵히 버틴다.
안 버티면 어쩔 거야?
어,
네 생각에 안 버티면 어쩔 거냐고.
맞긴 하죠.
그지?
네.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않아 오해를 살 때가 있다. 가끔 있지. 감정을 놔두고 있다. 어느 순간 폭발하는 경우가 있다. 나는 아직까지 내 감정을 폭발해 본 적은 솔직히 없다. 내가 상당히 극단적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정을 폭발하면 진짜 무서운 일이 일어날 줄 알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 그럼 정확히 잘 본 것 같아.
어,